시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완연한 가을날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에 우리의 신앙도 성숙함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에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직도 구약시대처럼 건물을 성전으로 여기며 신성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성도에게 임마누엘의 복이 임하여 성전이 되었습니다. 더욱 성령 충만하여 거룩한 성전으로 완성되어가는 삶으로 참된 예배를 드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구약시대 예루살렘 성전은 성전을 세우고자 했던 다윗이 아니라 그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 지어졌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대속하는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그러나 제물의 생명이 죄의 값을 궁극적으로 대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제사를 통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사는 형식적이고 습관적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짐승의 기름과 피를 기뻐하지 않으니 제사를 그만 드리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의 외식적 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악한 행실을 버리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돌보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어 그들과 함께 거하신다는 상징이 성전이었던 것입니다. 구약시대 성전의 의미를 온전히 성취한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의 구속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고 한 것입니다. 즉 성도는 개개인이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일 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유기적 공동체로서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으로 지어져 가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전을 완성하셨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의 실패를 교훈 삼아 완성된 성전이신 그리스도를 본받는 거룩한 삶으로 온전한 성전으로서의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또한 모든 성도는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므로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대속제물로 드려 단번에 모든 제사를 완성하셨으므로 성전인 성도는 자기 몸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산제사, 즉 영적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 중에 함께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거룩함을 상징합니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인 우리는 인격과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삶으로 제사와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러한 제사와 예배는 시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성령과 진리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인 몸을 세상 사람들처럼 정욕을 위해 죄 짓는 데 쓰지 말고 오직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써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정욕을 위해 몸으로 범죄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고 시도합니다. 사탄의 시험에 넘어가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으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을 받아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우리는 사탄의 유혹을 물리쳐 죄를 멀리하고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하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성전으로 완성되기 위해 지어져가는 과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성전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거룩한 성전으로 아름답게 지어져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와 삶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